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다수야 다육이가 아니고 저희 집 다수야 농원에 키핑해 놓은 저희 집 다육이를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어제 이 영상을 다 훑어서 십팔 분짜리를 만들었는데요. 제가 다 편집해서 업로드 하다가 그만 삭제했어요. 왜냐하면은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빨리 갔더니 어지러워서 <laughs> 제가 어지러워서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 빨리 지나갔더니 어지러워가지고 에이, 그래서 그만 삭제해버렸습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다육이가 물이 안 들었어요. 묵질 않아서 그랬는지 묵은 그런 것도 아닌데 물이 안 들었습니다. 저희 집 키핑장에 무엇이 있나 부분적으로는 찍었는데 무엇이 있나 궁금하신 분도 있어요. 유튜브 하는 사람들의 키핑장은 어떤 것이, 다육이는 어떤 것인가 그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유튜브 하는 사람이나 안 하는 사람이나 똑같죠. 그래서 오늘은 다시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시간이 길을지도 모르는데 바쁘신 분은 보시다 가셔도 되고요. 얘가 아레나스인데 이게 다 한 몸이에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엄청 크죠. 이제 하엽이 져서 속이 들여다 보이네요. 빡빡 했었는데. 그리고 지금 해가 져서 어두울 날 해가지고 영상이 잘 나올래나 모르겠네요. 요거는 마드리드금인데 저번에 요거 꼬집기 했잖아요. 꼬집기 했는데 여기 이렇게 바글바글 나오죠. 이 에오니엄 속은 겨울에 성장한다네요. 그랬더니 요렇게 저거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바글바글 나오네요.
이름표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냥 많으니까 이름 부르지 않고 그냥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어떠한 다육이가, 다육이가 있는지 한번 소개하는 거니까요. 요 꽃은 연미인인데 꽃이 난, 호접난 꽃 같아요. 진짜 이쁘더라고요. 다른 꽃하고 틀리게. 요 댄섬이 꽃이 어마어마하게 예뻐요. 진짜 댄섬이 꽃이 예뻐요. 예, 물을 많이 먹어요. 수연이고요. 이거는 선버스트 철화. 칼라 염자인데 이렇게 노랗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스비키아 금이고요. 염자. 이건 저희 집에 잎장이 다 떨어져서 놔뒀더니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다시 나왔습니다. 방울복랑 잎 다 떨어졌다고 버리지 마세요. 요거, 요 꽃이 대개가 요런 꽃이거든요. 근데 저 연미는 꽃이 좀 달라요. 파랑새가 이렇게 목대를 길게 하고 치마 다 뜯어냈더니 또 치마 입었네요. 요거는 신동. 신동이 이렇게 꽃이 꽃망울이 잔뜩 졌습니다. 아, 날이 어두워가지고 안 좋네요.
요건 제가 이꼬지한 거. 이거는 누페이, 노페이스, 소인제금, 자라고사, 베이비핑거. 이거는 미니마. 이렇게 생겨서도 목대가 대단히 굵거든요. 흙에 묻혔지. 아보, 아보카도 크림, 크림티. 이거는 이름을 모릅니다. 이거는 질리 카시오, 카시오피아, 플로리디티, 아가보이데스, 핑클루비, 밀리시나금, 온슬로우. 얘는 조안 다니엘. 요런 애들도 한 몸이에요. 요거 해리와슨 한 몸이고, 얘는 구층탑, 오층탑인가요? 구층탑인가요? 이거 합식한 거 드문드문하더니 이제 빡빡해졌습니다. 매직쟁 골드. 커팅했더니 이렇게 바글바글 나온 거고요. 이름이, 이름이 뭔가요? 오건도티. 얘는 천금장.
음, 올리비아 이꼬지한 거. 이거는 정화, 정야금이라고 그러네요. 윈슬로우, 애성, 양진, 너뇨니, 얘도 한 몸이거든요. 얘는 노블레드, 노블레드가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엠바디스, 요거는 옛날에 천 원 주고 사서 키운 거. 에게리아, 요거는 뭘까요? 실루엣, 릴리시나 합식. 예, 이름은 모르는데 한 몸이에요. 이렇게 큼직한 자부를 많이 달고 있죠. 날이 어둡기 시작하니까 빨리 어둡네요. 요거 저번에 희성 카트 하던 날 며칠 안 됐죠? 요거 벌써 나온 거 보세요. 이거 그때 며칠 됐나요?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참 신기하죠? 아, 그동안에 이렇게 많이 나올까요? 작은 거는 잘 안 나왔는데 큰 거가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우리 자구 좀 보세요. 빵빠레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요것도 다산왕, 예, 티피. 요거는 대비철화, 철화인데 철화는 다 풀린 것 같아요. 이것도 한 몸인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엠바디스 삼, 삼구, 피어리스, 오렌지, 오렌지 먼로, 얘는 크라시앤 라이언. 참 자구 많죠. 아우렌시스. 이건 키친스 앤 크림. 요거는 다나우꾸미니 핑클루비. 얘는 스노, 스노바. 네, 이거는 레드베리. 레드베리가 이렇게 퍼렇게 있네요. 이게 처음에 심었을 때 잎 딱 다물고 핑크색으로 있을 때 너무 예뻤었는데. 블루미니마, 바이올렛 킨, 철화. 이거는 먼로, 먼로 합식. 며칠 전에 커팅한 희성. 이거는 홍매화, 퍼프. 이 아이는 이게 뭘까요? 헐번테르 금금, 리드 크라우스. 예, 빨개지는 애예요. 아니, 날이 너무 어둡네요. 백봉 외두짜리, 백봉 이두짜리, 삼두짜리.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저 위에 있는 애들이라 촬영하기가 뭐 자꾸 흔들리고 안 좋긴 한데, 얘는 미인경 철화 대품. 요것도 에어니엄 속인데 저 뒤엔 철화, 철화고 이름표가 저 뒤에 숨어서 모르겠네요. 까라솔 꼬집기 해가지고 이렇게 잘잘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큐비 후르스트, 요거는 캐시미어 철화, 우주목, 우주목 멋있죠? 이렇게 수형이 멋있습니다. 우주목이. 둥근잎 피치 후리대 합식한 거. 요거는 히리와슨, 이게 한 몸에, 한 몸에. 여기는 비스트 자이언트. 이거는 사연이 있는 대품 창입니다. 어, 저 플로리다의 백수의 일상 다육이를 많이 키우시는 제주분, 못하시는 게 없는, 화분도 잘 만들고 손으로 하는 모든 것을 잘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저에게 주신 선물, 일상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심었습니다. 멋있죠? 요거는 에보니 철화 대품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춥스 철화, 또 여기는 노네반스 철화, 불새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저 뒤에가 철화가 엮였어요. 이건 소인제. 이건 다듬은 것도 아니고 제절로 자기가 이렇게 둥글게 수형을 만들었네요. 나무가 하나였는데 위에 찍을 때는 손이 너무 흔들립니다. 스위캔디. 요것도 캐시미어 철화, 철화였었는데 풀려가지고 이렇게 각자. 얘도 커팅, 예, 꼬집기를 할까 하다가 좀 수형이 좀 자란 뒤에 하려고 안 했습니다. 얘들은 미니 염자, 또 탑레디 염자, 저기는 우주목.
작은 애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작은 애들 집으로 여섯 박스를 뺐는데도 얘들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또 여기 구독자님이 해주신 큰언니네 다육. 저쪽에 태품 염자랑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창이랑 그건 오늘 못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입니다. 봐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